다음 이제부터는 쉬워, 매우. 완전 쉬워, 완전 쉬워.
직계 존속.
존속.
국세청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차트를 달리는 연말정산, 지금 인적공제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 차트를 달리는 우리 세금 안내해주는 남자, 세법 안내남.
세법을 안내해주는 남자.
정말 저희가 생각하기에는 이 명칭에 좀 세안이 필요합니다. 지금 인적공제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떤 기본공제를 다룰 예정인가요?
네, 이번 시간은요, 직계 존속 기본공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직계 존속은 위쪽입니다.
위쪽,
그리고 직계 비속은 아래쪽입니다.
아래쪽.
그러니까 이 직계 존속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이제 부모님이나 조부모님 혹은 뭐 증조부모님.
그렇습니다. 네. 네, 시부모님과 장인, 장모님도 포함됩니다.
오, 그렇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직계 존속 기본공제에도 요건이 있지 않겠습니까?
당연합니다. 요건 있습니다. 자, 직계존속의 나이가 60세 이상이어야 되고요. 직계존속의 연간 소득금액 합계액이 100만 원 이하일 경우에 이제 기본공제를 적용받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top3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3위 알려주시죠.
네, 직계존속 기본공제 3위. 우리 부모님 나이 요건 충족하나요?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 우리 부모님이 이제 세법으로 봤을 때 60세 이상이 맞느냐? 이걸 이제 궁금해 하시는 거니까 정리해 주시죠.
맞습니다. 네. 자, 일단 원칙. 공제 대상 부양가족에 해당되는지 여부는 과세기간 종료일 현재의 상황에 따라서 판정합니다. 자, 2020년 12월 31일 현재 직계존속의 나이가 60세 이상이면 되죠.
여기서 이 60세가 만 나이입니까?
예. 이렇게 계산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2020에서 60을 빼면 1960년이 나오고요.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1960년 12월 31일 이전에 출생한 직계 존속의 경우에는요, 이 나이 요건을 충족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세법에는 항상 예외가 존재합니다. 직계 존속을 포함한 이 부양가족이 소득세법상 장애인에 해당이 되면요, 나이에 제한이 없습니다.
네.
소득 요건만 충족하면 기본공제를 받을 수가 있는 것이죠.
이 세법상 장애인이라는 표현을 해주셨는데 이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개념이랑 좀 다를 수 있다는 뜻이겠네요.
자, 추가적인 설명이 필요하거든요.
디테일하게.
네.
또 외전합니까?
아니에요. <laughs> 장애인 추가 공제 시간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보너스가 있습니다. 직계 존속의 나이가요, 70세 이상이다.
네. 네.
그러면 기본공제뿐만 아니고 경로우대자 추가 공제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한 명당 100만 원의 추가 공제를 받을 수가 있거든요.
많이 되네요.
예, 그렇죠.
네.
자, 이해가 다 되셨나요?
아, 저는 뭐 진작에.
스피드 퀴즈! 자, 인적공제액은 얼마일까요? 한번 맞춰볼까요?
없습니다. 1962년생은 나이 요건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정답! 두 번째.
또 있습니까?
스피드 퀴즈!
나이 요건 되고 추가 공제 되니까 150만
땡, 땡, 땡 아닙니다.
원. 틀렸습니까?
한 가지 놓치셨어요. 자, 직계존속 기본공제 2위. 따로 살고 있는 부모님에 대해서도 기본공제 받을 수 있나요? 공제 대상 부양가족은요, 원칙적으로 주민등록표상 동거가족으로서 해당 근로자의 주소 또는 거소에서 현실적으로 생계를 같이 해야 되거든요. 결혼이나 혹은 뭐 취업을 한다든지.
네.
자, 그래서 이 직계존속과 함께 살고 있지는 않지만 이 직계존속이 독립적인 생계 능력이 없어서 이 근로자 본인이 실제 부양하고 있다면 생계를 같이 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함께 살고 있지는 않지만 이제 자식으로서 부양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면 이제 공제 요건이 된다.
그렇습니다.
자, 이제 대망의 1위를 볼 차례입니다.
네, 1위. 자, 직계존속 기본공제 대망의 1위. 다른 형제도 중복해서 기본공제 받을 수 있나요?
이런 경우엔 지금 기본공제가 되는 겁니까?
자, 이런 경우는요. 자, 실제 부양한 자녀 한 명만 받을 수 있습니다.
그 기준을 이렇게 명확하게 규정을 하고 있는 거군요.
예, 소득세법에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 두 명 이상의 자녀가 서로 자기의 공제 대상자로 신고서에 기재한 경우 또는 누구의 공제 대상자로 할지 모르는 경우에는요. 자, 첫 번째, 직전 연도에 기본공제를 받은 자녀가 있을 거예요. 두 번째 기준, 바로 해당 연도의 종합소득금액이 가장 많은 자녀가 기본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예.
추징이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미리 조심을 하셔서 자녀가 여러 명인 경우 이렇게 기본공제를 받을 수 있다는 점, 이게 대망의 1위가 되겠습니다.
네, 맞죠? 네.
또 제일 많이 나오는 질문들 중에 좀 헷갈릴 수 있는 것들 top 3를 추려서 하는 거다 보니까 사실 이게 또 자세한 설명들은 약간 생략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이건 외전할 겁니까?
안 할 겁니다.
아, 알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